옛날 유럽 귀족들의 초상화를 본 적이 있나요? 머리에는 1미터가 넘는 거대한 가발을 쓰고 허리는 숨도 못 쉴 만큼 조이고 치마는 문을 통과하기도 힘들 정도로 넓게 부풀리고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했을까? 하고 생각했을 겁니다. 오늘은 유럽 귀족들이 왜 그토록 불편하고 과한 옷을 입었는지 그 흥미로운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들의 옷은 단순한 패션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이었고 무기였고 생존 전략이었죠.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부의 과시였습니다. 17에서 18세기 유럽에서 좋은 옷감은 어마어마하게 비쌌습니다. 특히 비단과 벨벳 레이스는 금값이었죠. 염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명한 빨간색을 내려면 코치닐이라는 벌레를 수만 마리 잡아서 으깨야 했습니다. 보라색은 더 귀했죠. 특정 조개에서만 나오는 염료였으니까요. 그러니 화려하고 큰 옷을 입는다는 건 나는 이렇게 비싼 천을 낭비할 수 있을 만큼 부자다라고 외치는 것과 같았습니다. 마리 앙투아네트의 드레스 한 벌 값이면 평민 가족이 1년은 먹고 살 수 있었다고 하니 상상이 가시죠? 두 번째 이유는 더 흥미롭습니다. 나는 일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1m 높이의 가발을 쓰고 3m 폭의 치마를 입고서 밭을 갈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바로 그게 포인트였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 시대의 러프 칼라를 예로 들어볼까요? 목 주위로 둥그렇게 펼쳐진 그 하얀 주름 장식 말입니다. 어떤 건 지름이 30cm나 되어서 고개도 제대로 못 돌렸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는 긴 숟가락을 써야 했죠. 불편하지 않냐고요? 그게 바로 의도였습니다. 나는 이렇게 불편한 걸 입고도 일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거였죠. 세 번째는 정치적 이유였습니다. 루이 14세의 베르사유 궁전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태양왕으로 불린 이 왕은 정말 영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귀족들을 베르사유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복잡한 궁정 예절과 패션 규칙을 만들었죠. 아침에 왕이 일어나는 것을 보는 의식만 해도 2시간이 걸렸습니다. 누가 왕의 셔츠를 건네고 누가 가발을 씌우고 순서와 자격이 다 정해져 있었죠. 귀족들은 이런 의식에 참여하기 위해 밤낮으로 경쟁했습니다. 왕의 눈에 띄려면 옷을 화려하게 입어야 했고요. 루이 14세의 속셈이 뭐였을까요? 귀족들을 옷과 예절에 정신없게 만들어서 반란을 꾀할 시간과 돈을 없애버린 겁니다.
새 드레스를 맞추고 가발을 관리하고 궁정 파티에 가느라 정신없으면 누가 반란을 일으키겠습니까? 정말 교묘한 통치 전략이었죠. 네 번째 이유는 좀 민망한데 위생 문제였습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17에서 18세기 유럽 귀족들은 목욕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물에 닿으면 병에 걸린다고 믿었거든요. 대신 향수를 흠뻑 뿌렸죠. 프랑스 향수 산업이 이때 크게 발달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럼 가발은 왜 그렇게 컸을까요? 이가 들끓었기 때문입니다. 머리에 기름칠을 잔뜩 하고 파우더를 뿌린 거대한 가발 속에는 상상하기도 싫지만 온갖 벌레들이 살았습니다. 귀족들은 가발 속을 긁을 수 있는 긴 막대기를 항상 들고 다녔죠. 더 충격적인 건 드레스 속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화장실 가기도 어려운 무거운 드레스를 입고 하루 종일 파티를 하면, 네, 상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향수를 더 많이 뿌렸고 옷을 더 화려하게 장식해서 주의를 다른 데로 돌렸습니다. 장미 무늬 자수가 아름다워 보이지만 실은 얼룩을 가리기 위한 것일 수도 있었던 거죠. 다섯 번째는 사회적 계급을 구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중세부터 유럽에는 사치금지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신분에 따라 입을 수 있는 옷이 정해져 있었죠. 평민은 비단을 입을 수 없고 특정 색깔은 귀족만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르네상스 시대가 되면서 부유한 상인들이 생겨났습니다. 돈은 있는데 귀족이 아닌 사람들이죠. 이들이 좋은 옷을 입기 시작하자 진짜 귀족들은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저런 천민들이 감히 나처럼 입다니 해서 더욱더 과하게 옷을 차려입기 시작했습니다. 크리놀린이라는 걸 아시나요? 치마 속에 입는 철제 프레임입니다. 이걸 입으면 치마가 종처럼 부풀어 올라서 직경이 3m나 되었습니다. 문을 통과하려면 옆으로 비껴 들어가야 했죠. 마차를 탈 때는 크리놀린이 뒤집혀서 속옷이 다 보이는 사고도 자주 났습니다. 그런데도 왜 입었을까요? 상인의 부인은 살 수 없을 만큼 비쌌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애와 결혼이었습니다. 특히 여성들에게 옷은 결혼 시장에서의 경쟁력이었죠. 가는 허리는 가장 중요한 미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르셋을 점점 더 꽉 조였습니다. 숨쉬기 힘들어서 기절하는 여성들이 속출했죠. 기절실이라는 게 따로 있었을 정도입니다. 한 프랑스 귀족 여성의 일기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코르셋을 1인치 더 조였다. 갈비뼈가 부러지는 것 같았지만 공작의 눈길을 끌었으니 성공이다. 섬뜩하지 않나요? 건강을 희생하면서까지 가는 허리를 만들었던 겁니다. 일곱 번째는 유행과 경쟁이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에서 왕비가 새로운 스타일의 드레스를 입으면 다음날 모든 귀족 부인들이 따라했습니다.
마리 앙투아네트가 거대한 가발을 쓰자 귀족 여성들은 서로 경쟁하듯 더 크고 높은 가발을 만들었죠. 한 번은 마리 앙투아네트가 배 모양 장식을 가발 위에 올렸습니다. 그러자 다른 귀족들도 가발에 새장, 과일 바구니, 심지어 정원 풍경까지 올렸습니다. 높이가 1m를 넘어서 마차를 탈 때 무릎을 꿇고 타야 했죠. 불이 붙어서 타 죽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촛불이 가발에 닿아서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남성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루이 14세는 키가 작은 게 콤플렉스였습니다. 그래서 10cm가 넘는 굽이 달린 구두를 신었죠. 빨간 굽이었는데 이건 왕만 신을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지금도 루부탱 구두의 빨간 굽은 여기서 유래한 겁니다. 남성들의 가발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사자 갈기처럼 곱슬거리는 긴 가발이 유행이었죠. 관리하는데 돈이 엄청나게 들었습니다. 가발 장인을 따로 고용해야 했으니까요. 어떤 귀족은 가발만 100개가 넘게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게 언제 끝났을까요? 프랑스 혁명이 결정타였습니다. 1789년 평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먹을 것도 없는데 귀족들은 황금실로 수놓은 옷을 입고 파티를 했으니 분노가 폭발한 거죠. 마리 앙투아네트가 단두대로 향할 때 그녀의 화려한 옷은 증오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혁명 후 유럽 패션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심플하고 편한 옷이 유행했죠. 나폴레옹 시대에는 고대 그리스풍의 가벼운 드레스가 인기였습니다. 코르셋도 느슨해지고 가발도 사라졌습니다. 실용성이 중요해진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패션은 단순히 예쁘게 보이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점입니다. 권력, 계급, 정치, 경제가 모두 옷 속에 숨어 있었죠. 유럽 귀족들의 과한 의상은 그들의 불안과 욕망, 그리고 시대의 모순을 보여주는 거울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옷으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숨쉬기 힘들 정도로 조이거나 문을 통과하지 못할 만큼 넓거나 벌레가 들끓는 가발은 쓰지 않아도 되니 감사한 일이죠. 자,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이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편안한 잠옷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새삼 느끼실 겁니다.